안녕하세요, 최윤석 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수입차 중 패밀리카 세단의 정석이라고 불리고 있는 벤츠 E클래스 차량입니다. E클래스 중 E350 AMG 라인인데요. E클래스를 정말 오랜만에 소개해드리는데 현재 재고와 프로모션 상황까지 너무나도 좋기에 소개를 해드리려고 가져왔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영상 끝부분에 설명을 드리기로 하면서 먼저 차량부터 살펴보러 가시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이렇게 차량 전면부로 와봤는데요. 사실 E350 같은 경우에는 트림이 아방가르드와 AMG 라인 두 가지로 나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두 가지 중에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하나씩 짚어볼 건데요. 먼저 가운데 그릴에 보시면 350 AMG 라인 같은 경우에는 다이아몬드 그릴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아방가르드로 넘어가시게 된다면 다이아몬드 그릴이 아닌 두 줄의 가로 그릴이 들어가 있고 세로로 촘촘히 빗살무늬처럼 형성이 되어 있는 그릴이 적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하단부 범퍼에서 특징이 있는데 AMG body kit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두 줄 범퍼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분할로 되어 있으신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아방가르드로 넘어가시게 된다면 하단부 범퍼가 일자로 쭉 이어져 있으면서도 아래 라인에는 크롬 라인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약간 클래식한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다는 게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약간 젊은 감성을 느끼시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AMG 라인을 추천드리고, 약간 클래식한 게 좋으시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아방가르드로 가시면 되겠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측면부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사실 측면부는 일반 정통 세단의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차이점이 한 가지 또 있습니다. 아방가르드와의 차이점은 E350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20인치 마차휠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벤츠에서 가장 이쁘다고 생각이 드는 디자인 휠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아방가르드로 넘어가시게 된다면 18인치 5스포크 휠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E350 같은 경우에는 전장의 길이도 길기 때문에 약간 디자인적으로 인치수가 너무 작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AMG 라인을 정말 추천을 드리겠고요. 이제 후면부도 한번 살펴보러 가시겠습니다. 네, 사실 후면부 디자인에서는 바뀐 점이 거의 없다고 봐주시면 되는데 E350에서 볼 거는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트렁크 공간인데 보시는 것처럼 적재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뭐 동급 대비 5 시리즈를 꼽아봐도 되겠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E350이 가장 트렁크 공간이 넓습니다. 골프백 두 개는 여유롭게 실린다고 봐주시면 되겠고 기타 조그만한 적재물도 충분히 채워 넣을 수 있다는 게 메리트이지 않을까 싶고요. 이제 나머지는 실내 공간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벤츠가 자랑하는 실내 분위기 탑승해 보자마자 느낄 수가 있는데요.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도 럭셔리한 분위기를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 최근에 E클래스 옵션 변동 사항이 조금은 생겼습니다. 작년 대비 조금 아쉬운 부분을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부터 E350 같은 경우에는 에어 서스펜션이 전부 다 삭제가 되어서 들어오고 있고요. 그 아쉬움을 조금이나마 달래주는 옵션 추가 기능이 있는데 바로 통풍 시트와 핸들 열선 옵션이 추가가 되었다는 점입니다. 사실 벤츠가 워낙 승차감이 좋다고 평이 많아서 에어서스가 빠진다고 한들 타격이 있을까 싶지만 그래도 에어서스가 빠진다는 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AMG 차량의 경우 이렇게 핸들도 D컷 핸들, 잠자리 핸들이 들어가 있는데 이 디자인이 너무나 고급스럽고 개인적으로는 정말 마음에 드는 부분 중 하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추가 설명드릴 거는 AMG 라인에서는 시트는 블랙 색상 단일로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장 색상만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 원하시는 색상별로 출고 가능한 물량 다량 확보해 두었으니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본 소재 우드 트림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런 것조차도 너무 고급스럽고, 실내에는 와이드 콕핏으로 굉장히 운전자의 시인성까지 너무나 좋을 것으로 생각이 드는 부분 중 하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제 나머지는 2열 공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2열 공간에서도 확실히 앉아보자마자 느낄 수 있는 점은 개방감이 너무나 좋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좋고, 공간성, 패밀리카 세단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공간성에서도 확실히 넓은데요. 타 브랜드의 5 시리즈나 이렇게 비교를 해보셔도 확실히 넓습니다. 헤드룸도 넉넉하고 legroom 자체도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패밀리카로도 충분하지 않을까 싶고요. 이게 벤츠만의 장점일 수도 있는데 사실 타 브랜드에서는 2열에는 이런 디자인적인 요소라든지 너무 단조롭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벤츠에는 여기에도 우드 트림이 들어가 있으면서 부메스터 오디오, 디자인적 요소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훨씬 더 매력적이면서 칭찬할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제 나머지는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간략하게 E350 AMG 차량 살펴보았고요. 현재 재고와 프로모션 상황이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것도 같은데 사실 벤츠 차량 자체가 프로모션이 좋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저 최 과장에게 연락 주시는 분들 한해서는 전국 최대 프로모션 약속 드릴 거고요. 국내 20여 가지 금융사 코드를 모두 취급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메리트 있는 견적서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단 진행에 있어서 리스와 렌트로만 가능하신 점 참고 부탁드리면서, 차량은 모두 모터스 정식 출고이기 때문에 걱정하실 부분은 없다고 생각이 들고요. 처음부터 출고 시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리면서 기타 사후관리까지 100% 만족하실 만한 결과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이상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면서 앞으로도 좋은 차량 정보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